미 백악관이 공개한 한미 관세 협상 당시 단체 사진입니다. 협상단 중앙에 선 트럼프 대통령이 만족한 듯 환한 미소와 함께 엄지를 들어 올렸습니다. 협상에 참여했던 베선트 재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개입으로 아주 좋은 합의를 하게 됐다고 치켜세웠습니다.
They presented a very good offer. President Trump moved the offer up a bit, and we reached a very uh, good agreement.
백악관도 한국과의 협상은 대단히 성공적이었다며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유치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특히 펀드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미국이 가져간다고 한 트럼프 발언에 대해 구체적 설명도 내놨습니다.
September twenty twenty-five. And in recent weeks, President Trump has held several. ninety percent of those profits will go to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to help pay down our debt and for other matters at the president's choosing.
수익을 미국 부채 상환 등에 쓰겠다는 건데 미국 내 재투자에 활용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한다고 했던 우리 정부 설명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쌀 시장 개방도 한미 간 여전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백악관은 미국의 관세 인하 대신 한국이 제공하는 시장으로 자동차와 함께 쌀을 예로 들었습니다.
South Korea will pay a fifteen percent tariff rate, including fifteen percent on autos, while providing historic market access to American goods like autos and rice.
새 정부 들어 첫 한미 정상회담이 이 주 뒤 열릴 예정인 가운데 합의 내용을 둘러싼 양국 간 의견차를 어떻게 조율할지 주목됩니다.
관세 협상 타결 소식과 함께 이 주 내 한미 정상회담 개최를 예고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한미 외교장관 만남에서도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날짜를 조율 중입니다. 그 내용도 물론 이제 실무선에서 더 어, 충실하게 만들어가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정부 고위 당국자는 날짜가 논의됐는데 확정은 아니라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단정해서 이 주 안이다, 밖이다 이야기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복잡다단한 국내 일정의 정리도 있고 그리고 양, 외교 문제라 양국의 조율도 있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일정은 없다라고.
실제 이 대통령은 다음 주 사 박 오 일간의 여름 휴가를 갖는 데 이어 오는 십오 일에는 취임식 격인 국민임명식 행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의제 조율도 고심입니다. 삼천오백억 달러에 달하는 대미 투자 문제 등 관세 협상의 세부 사항 논의는 물론 국방비 증액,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 등 예민한 외교안보 이슈들도 대거 회담 테이블에 오를 수 있습니다.
안보나 이런 문제들은 이제 뭐 오늘 함께 발표됐습니다만 한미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논의가 될 것 같고요.
이 대통령은 다음 주 휴가 기간에도 한미 현안 등을 보고받으며 정상회담을 준비할 거로 알려졌습니다.